안녕하십니까. 떡상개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할 종목 코나아이 짧게 하고 아난티 하겠습니다. 자, 코나아이. 자, 여분께서 떡상님 코나아이 시원하게 빠지는데 매수 땡기도 될까요? 라고 했습니다. 자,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신고가 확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빠지냐고 얘기할 수 있겠죠. 자, 시, 상품권 발행하는 게 확정이 됐습니다. 십오만 원 주고 나중에 십만 원 주겠다. 이십오만 원 차상위 어떻게 주겠다. 정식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발표를 했으면 대한민국에서는 뭡니까? 재료 소멸이죠. 재료 소멸이니까 당연히 거래량이 조금 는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나갈 사람 나가라는 거죠. 이걸 받아 먹습니다. 자, 허나 제가 얘기했듯이 코나아이는 한 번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상품권 한 번 발행한다고 요만큼 올라온 거예요. 기대감과 함께 올라온 거죠. 근데 다수의 사람들은 예상을 했을 겁니다. 계속 발행할 것을. 저만 예상하는 게 아닙니다. 좀 아는 분들은 다 예상하죠. 매년 할 수도 있다. 제명이 더 열받으면, 수령님께서 더 열받으면 육 개월에 한 번씩도 가능하죠. 충분히 가능하신 분입니다. 그러하기에 조정이 올 때 다시 들어가면 되는 거죠. 장대 음봉에 들어가지 말라는 거는 그냥 기본입니다. 이런 것이 떨어지면 한 방 더 나올 확률이 높지요. 그러면 기다려야 되겠죠. 양봉과 도지 캔들을 확인하고 이평선에, 자, 지금 이십일선에 딱 걸려서 마감됐죠. 떨어지겠죠. 떨어질 확률이 높겠죠. 다시 올라오는 라인에, 자, 이평선과 앞전에 장대 양봉 고가 시가 기준 몸통 기준으로 겹쳐지는 부분이 나올 것입니다. 여러 단계가 겹쳐지면 그 자리는 강력한 지지 저항의 자리가 됩니다. 이평선 하나만 보고 들어갈 것이 아니고 빠지고 올라오는 자리에서 들어가도 되겠죠. 결론은 두 번, 오 번, 열 번 계속 발행하기에 코나아이가 업체 선정에 탈락만 없다면 신고가 고가는, 신고가 돌파는 확정이니 푸근하게 접근하시면 됩니다. 단지 장대 양봉에 바로 사는 거는 아니라는 겁니다. 떨어지는 칼날은 잡는 것이 아니죠. 여기에서 턴할 때 잡으시면 된다는 것입니다. 코나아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 차례 상품권 발행하고 자, 사 개월 안에 다 써야 되지요. 요 말은 낙점금이 많아진다는 겁니다. 계약은 어떻게 한다는 상세한 발표는 없으나 일단 낙점금이 많죠. 사 개월 안에 소진을 해야 되고, 그리고 예산이 통과되고 한 달 이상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집행되는 데까지. 저번에 영상에서는 두 달로 봤으나 한 달과 두 달 사이에 우리 통장에 꼽힙니다. 휴대폰에 꼽히겠죠. 그럼 한 달 이상의 이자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코나아이가 여러모로 공짜로 돈 먹는 거는 많습니다. 자, 다음 종목 아난티 가보겠습니다. 자, 아난티 같은 종목 지금 트럼프가 일요일날 핵시설 다 부쉈죠. 이란 거 직접 발표를 했습니다. 그런 뉴스와 또 주말에 대북 관련 좋은 뉴스가 나오긴 나왔습니다. 두 개가 내일 어떻게 반응할지 모르겠으나 간다는 건 확실합니다. 왜 간다고 볼 수밖에 없냐면, 자, 조정을 받을 때도 무너지지 않고 고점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원래 조정이란 요렇게 받, 받죠. 받다가 올라가는 거죠. 허나 얘는 자리를 무너뜨리지 않고 그 자리를 지키는 모습이죠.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단 말은 수령님의 한마디가 나오면 바로 올리겠다는 거예요. 그 자리를 지키면서 빠르게 위로 가겠다는 겁니다. 주봉상 자리를 보면 만 팔천 원까지는 충분히 뚫고 갈 수 있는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에 자, 매물대가 많이 있는 자리입니다. 요 자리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거죠. 상한으로 요 자리 물량을 잡아먹고 다음 한번 슈팅으로 만 팔천 원 터치하고 조정에 들어갈 수 있는 자리라고 판단해 보겠습니다. 무너지지 않고 바로 갈 거라고 생각하니 부근하게 한번 기다려 보십시오. 코나아이는 자리 한번 확인하고 들어가면 됩니다. 양봉이 크게 나왔기 때문에 안전하게 접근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